다시 시작할게요. 다시 시작합시다. 자, 우메츠는 4경기 연속 5피안타, 2경기 연속 3실점 이상 허용, 히로시마 상대로도 3이닝 3실점, 홈에서도 이 주니치의 반테린돔에서도 방어율이 4.50인 아주 좋지 않은 투수죠. 할리버튼님 감사합니다. 할리버튼님 내가 드릴 게 퀵뷰밖에 없다. 선물을 할 게 이거밖에 없어. 이거라도 드릴게요. 자, 오세라 다이치 다시 퍼시픽 리그와 센트럴 리그에서 0점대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는 투수는 누구일까요? 규정 이닝 소화한 투수 중에. 아, 퀵뷰 좋아해요? 아, 그래요? 나가리 형님도 드려야죠. 우리 나가리 형님도 드려야죠. 응? NPB 센트럴리그 퍼시픽 리그에서 방어율 0점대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는 투수는 누구일까요? 오 멋진 하루님. 어? 오 멋진 하루님? 오 멋진 하루님 그거 아닌가? 아, 끝나셨구나. 오세라 다이치 또 없죠. 지금 0점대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는 지금 NPB에서 뭐야? 아, 하성이가 때린 줄 알았는데 히가시오카가 때렸네. 오세라 다이치 단 한 명입니다. 79이닝 49피안타, 피안타율 1할 7푼 5리, WHP 0.94, 5월달 5경기 방어율 1.11, 6월달 방어율 0.00, 4경기 방어율 제로입니다. 올 시즌 주니치 상대로도 7이닝 4피안타 무실점. 무실점. 아, 적중풍이구나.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멋진하루님. 맞아. 멋진하루님 그거 같은데. 자, 어제 주니치의 다카하시와 히로시마의 토코다 히로키의 아주 명품 투수전을 펼치면서 토코다 히로키는 6이닝 동안 2실점 허용을 하면서 패배를 당했고, 다카하시는 어제 99개 던지면서 완봉승을 기록을 했다. 자, 주니치도 최근에 나름 상승세예요. 최근 4경기 3승 1패. 히로시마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로 하락세인데, 자, 이 경기는 히로시마가 우메츠 상대로 오늘 좀 연패를 끊으면서 반등을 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 히로시마는 오세라 다이치는 올 시즌의 무적입니다. 무적. 예. 지금 저는 지금 NPB 12개 팀 선발 투수진 중에 가장 좋은 투수는 뭐야, 오타니 또 홈런 쳤어? 아, 스미스. 제일 가장 좋은 투수는 저는 오스라 다이치하고 세이부의 타케우치 같아요. 가봅시다. 원정 방어율도 0.37이에요. 원정 방어율도 0.37. 예, 이 경기는 히로시마의 승리. 그 다음에 언오바는 언더 쪽이 더 낫겠죠? 5.5, 5.5지? 아, 4.5야? 아, 못 가겠다. 씨발, 우메츠 최근 두 경기 연속 3실점씩 허용하고 있는데 4.5는 못 가겠다. 그죠? 언오반 패스합시다. 자, 다음 경기 소프트뱅크와 라쿠텐의 대결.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소프트뱅크, 어저께 한 폴락을 시킨 소뱅, 라쿠텐의 코자 따츠키, 소뱅에는 오츠 료스케. 선발은 더 누가 날까요? 선발 오츠 료스케 올 시즌에 소뱅에서 나름 기대 이상의 선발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죠. 오츠 료스케 6승 3패, 방어율 2.19. 잠깐만, 오 멋진 하루님 적중풍 쓰는데 나도 뭐 줘야지. 줄 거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거라도 드려야지. 자, 6승 3패 방어율 2.19를 기록하고 있는 오츠 료스케. 그죠? 최근 두 경기 지바롯데와 니혼햄 상대로 8이닝 1실점, 7이닝 1실점. 아주 좋은 투수. 작년에는 오츠가 불펜으로 10이닝밖에 안 뛰었어요. 불펜으로 10이닝 소화하면서 1실점 허용했는데 올해 선발로 들어가면서 기대 이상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오츠 료스케고. 자, 코자 다츠키 봅시다. 4경기에서 1승 3패, 방어율 3.75. 올 시즌 데뷔한 투수인데 4경기 모두 나름 괜찮았어요. 6이닝 2실점, 6이닝 2실점, 6이닝 4실점, 6이닝 2실점. 4경기 모두 6이닝을 소화하면서 3경기는 퀄스 피칭을 했다. 자, 어저께 라쿠텐이 소뱅의 늙은이 와다 치요시를 상대로 3런 홈런을 치면서 와다를 4이닝 만에 강판을 시키면서 5대1로 승리를 거뒀는데, 자, 이 경기는 일단은 뭐 선발 네임밸류로 따지면 뭐 그렇게 그닥이긴 하지만 코자다치키는 전 좀 운이 좋다고 봐요. 예, 경기마다 피안타는 굉장히 많은데 위기관리가 잘 되면서 실점을 한 2실점으로 막은 거지. 지금 얘 피안타를 2할 8푼 4리에요. 오츠는 2할 1푼 4리고. 오츠 료스케의 WHIP는 1도 안 됩니다. 0.94. 코자는 1.38. 예. 거기다가 라쿠텐은 좌완투수로 약점이 있는 팀인데 오츠료스케는 좌완투수죠. 예, 이 경기는 저는 소뱅승, 소뱅 마인승, 오바. 자, 다음 경기.
자, 야쿠르트 스왈로즈와 요미우리 자이언츠의 대결, 야쿠르트의 선발 다카하시 케이지, 요미우리 선발은 포스터 그리핀이 나오는 경기입니다. 자, 이 경기의 선택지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이 경기는 야쿠르트의 다카하시는 올 시즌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직전 경기는 굉장히 좋았어요. 6이닝 9피안타 3실점, 자책점은 빵점이었는데 여전히 올 시즌에 기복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야쿠르트의 홈구장인 메이지 진구구장에서는 올 시즌 방어율이 4.67이나 된다. 요미우리 상대는 6이닝 4피안타 1실점으로 호투를 하긴 했지만 이 기복쟁이 다카하시가 지금 어제 보여준 요미우리의 활화산 같은 타격을 막을 수 있을지. 그죠? 자, 포스터 그리핀 7경기에서 2승 2패, 방어율 2.7인데 6월 초에 복귀를 했죠. 6월 초에 복귀를 했는데 첫 경기를 제외하고 이후 3경기 동안은 모두 7이닝 이상을 소화했고 3경기 23이닝 동안 1실점, 최근 4경기에서 피홈런 빵개, 최근 4경기에서 볼넷 2개, 굉장히 이상적인 선발 투수죠. 예. 자, 야쿠 상대로는 한 경기는 개털리고 한 경기는 잘 던졌어요. 한 경기는 4월달 초반에 4이닝 8실점을 허용하면서 탈탈 털렸는데 이제 어느 정도 0점을 잡은 다음에 6월달에는 야쿠 상대로 7이닝 4피안타 무실점을 기록을 했다. 자, 어제 제가 뭐 야쿠르트의 오가와 야스히로는 올해 개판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가와 야스히로가 어제 5회까지 5실점 허용하면서 퇴장. 그 다음 야쿠르트의 그지 같은 불펜 또 투입이 돼서 이시야마가 나와서 시미즈가 나와서 둘이서 또 5실점을 허용을 하면서 요미우리가 어제 10득점을 냈죠. 여러분, 근데 요미우리에 오시로 어디 갔어요? 포수? 어제 왜 오시로가 안 나오고 기시다가 나왔지? 코바야시는 일단 늙어가지고 뭐 이제 백업으로 빠졌는데 어제 기시다가 나와가지고 홈런 포함해서 3안타 6타점 올렸어요. 어제 완전히 그 팀의 공격을 이끌었는데 어제 요미우리가 그러므로 14안타 쳤죠. 14안타. 자, 그리핀은 믿을만 합니다. 그리고 다카하시가 혹여라도 뭐 5이닝, 6이닝 1, 2실점으로 막더라도 불펜 싸움에서는 요미우리가 앞선다. 자, 이 경기는 요미의 승, 요미 마엔, 어느 반은 오바. 자, 다음. 자, 한신 타이거즈와 요코하마의 대결. 한신의 선발 이토 마사시, 요미우리 요코하마의 선발은 모리 유이도. 이 경기 갈 수 있는 군형은 뭐가 있을까요? 이 경기 갈 수 있는 군형.
지금 한신의 문제가 뭘까요? 지금 한신이 4위예요. 4위. 작년 우승팀이 지금 4위입니다. 4위. 한신의 문제가 뭐야? 이거 패스한다고? 진짜? 물 빠따. 그죠? 그 다음에 실책. 불안한 내야 수비. 그 다음에 최근에는 불펜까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죠? 자, 이토 마사시 믿을만해요. 올 시즌 작년에 11승을 거둔 투수인데 작년에 한신의 우승을 이끌었던 주역 중에 한 명이긴 한데 올 시즌에 마탱이가 많이는 아니더라도 갔죠. 올 시즌 10경기 방어율이 3.76이고 지난 경기 야쿠르트 상대로 2.1이닝 만에 5실점 강판 당하면서 최근 2경기 연속 4실점을 허용하고 있다. 자, 그 다음 올 시즌 요코하마 상대로는 4경기 모두 2실점 이상을 허용하면서 3.65의 방어율. 에이스, 올해는 에이스라고 불리기는 약간 좀 모자란 놈이에요. 샌디 역전한 지 지금 10분 됐어요. 자, 모리유이도 어떤 놈이에요? 모리유이도. 이 소뱅의 필승조였죠. 필승조였는데 작년에 선발로 전환을 했어. 타이라가 선발로 딱 전향을 하니까 모리가 나도 할래 씨발. 나도 선발 시켜줘. 그래가지고 선발로 갔어. 타이라는 잘했죠. 근데 모리는 선발로서는 에바다. 작년 6경기 방어율 4.60. 예. 자, 올 시즌도 12이닝 동안에 23피안타 맞았어요. 12이닝 동안에 19실점 하면서 방어율 10.03입니다. 10.03. 예. 그러면서 지금 한 달 만에 등판하는 경기. 자, 한신은 어제도 연장 가서 이시이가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불펜 투수 이시이가 다 블론 세이브를 저질렀어요. 히로시마는 최근에 그 누구야? 까먹었다. 시마우치가 막 계속 블론을 일으키면서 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 한신 지금 이시이가 계속 블론을 하면서 불펜이 흔들리고 있다. 자, 이토 마사시 요코하마 빠따 버티기 힘들다. 모리유이도 175에 91kg예요. 돼지 새끼. 난 75에 80kg인데 78kg? 80kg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네. 모리유이도 지금 이따위 9위 가지고는 아무리 한신이 바보래도, 예, 저는 득점을 낼 수 있다. 예. 투수치고 꼬꼬마인데 돼지네. 생긴 것도 돼지예요. 예. 자, 이 경기는 오바. 그 다음에 승리는 어렵네요. 어떤 놈이 무너질지 모르겠네요. 예. 자, 다음 경기. 자, 세이브와 지바롯데 대결. 세이브의 선발 스미다 치히로, 지바롯데 선발 타네이치. 자, 이 경기는 어디 갈까요? 세이브는 일단 뭐 올해는 에이스가 이마이 타츠야, 그 다음에 신빙 타케우치, 그 다음에 세이브의 오늘 등판 스미다 치히로라고 보면 돼요. 6승 5패 방어율 2.94인데 지난 경기 라쿠텐전에서도 8이닝 2실점 기록하면서 3연승 달리고 있고 3연승 모두 7이닝 이상 소화하면서 2실점 이하 피칭. 예, 6월 들어서 좀 안정감 있는 피칭을 보여주고 있어요. 7이닝 이상 2실점 이하 피칭을 하고 있는 스미다 치히로. 이놈은 일단 이닝 소화도 되고 대량 득점도 안 하는 투수기 때문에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타네이치 봅시다. 최근 3경기 연속 6이닝 이상을 소화하고 있긴 있지만 3실점, 3실점, 3실점 허용을 했다. 얘도 방어율 2.62. 뭐 오늘 선발에서는 스미다 치히로하고 타네이치하고 뭐 용호 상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타네이치가 세이브 상대는 또 극강입니다. 예, 극강이에요. 올 시즌 2경기 등판했는데 7이닝 3피안타 무실점, 9이닝 4피안타 1실점 무자책점 완투승, 방어율 16이닝 0. 예, 0. 자, 어제 세이브 이마이 타츠야 어제 공 던지는 거 보신 분 알겠지만, 이마이 타츠야 이 새끼는 어제 보니까 던지기 싫어가지고 막 대충대충 막 쏟아 붙더라고 그냥. 그러면서 5회 강판 당했는데 6회인가? 오지마도 어제 뭐 3실점 허용하고 이마이 타츠야도 3실점 허용하면서 불펜 싸움에서 지바롯데가 승리를 거두면서 지바가 승리를 거뒀는데, 스미다가 믿을만한 세이브는 원래 이마이 타츠야는 원래 볼쟁이에요. 그런데 작년에는 굉장히 좋았죠. 작년에 굉장히 좋았는데 다시 원래 모습이 좀 돌아왔어요. 표정이 이 새끼 머리 못생긴 게 왜 여러분 못생긴 놈들이 머리를 기를까요? 근데 이마이 타츠야 머리 조금 잘랐더라. 예? 왜 못생긴 놈들이 머리를 기를까요? 이유가 뭘까? 김원중 빼고는 다 못생긴 것 같아.
자, 일단 스미다 치히로는 가려야 된다고? 그럼 이범호는 완전히 장발로 살았어야 되는데. 스미다 치히로 middleman이에요. Middleman이긴 한데 타선 싸움에서는 지바롯데가 더 우위에 있고, 그 다음에 타네이치는 세이브 상대로 너무나 강하죠. 그 다음에 이 경기 지바롯데를 보는 이유는 이런 건 상성은 좀 저는 좀 적용을 해요. 지바롯데하고 세이브하고 올 시즌에 9경기 붙었어요. 누가 우세해요? 맞짱 떠서? 세이브하고 지바롯데 누가 우세해요? 전승입니다. 9전 전승이에요. 예, 9전 전승. 거기다가 세이브 상대 저승사자 타네이치가 나온다. 자, 이 경기는 지바롯데의 승리, 그리고 언더. 자, 지바롯데 오버 언더는 잘 안 가는데 오늘은 언더도 가볼만 할 것 같아. 자, 오릭스와 니혼햄의 대결. 오릭스의 선발은 카스티요. 오늘 카스티요 나왔는데 지금 던지고 있는데 이때 또 던져 끝나고? CS 카스티요 지금 무실점 피칭하고 있는데. 어? 무실점 피칭하고 있지. <gasps> 노히트 노런 중이네. 5회까지. 자, 오릭스의 카스티요, 니혼햄의 선발은 후쿠시마렌. 선발은 누가 더 우위에 있어요? 카스티요가 좀 더 우위에 있죠. 9경기에서 방어율이 2.83인데 최근 3경기 연속 7이닝 이상을 소화하고 있고 3경기 총 실점이 4실점이다. 네, 4실점. 자, 니혼햄 상대로는 3경기 등판에서 6이닝 3실점, 6이닝 이상 소화하면서 3실점, 2실점, 4실점, 실점 좀 어느 정도 했고. 자, 후쿠시마렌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이제 선발자원이라고 이제는 좀 불려줘도 될 것 같긴 한데 올 시즌 등판한 7경기 전경기 3실점 이하 피칭을 하고 있어요. 오늘 상대하는 오릭스 상대로도 6회 투아웃까지 2피안타 무실점으로 뭐 나름 괜찮았고. 자, 이 경기는 저는 모르겠어요. 뭐야? <laughs> 글라스노우 만루런 맞았네. 만루 홈런. <laughs> 대박이다. 다저스는 진짜 여전히 병신이네. 뭐 어차피 주력 상관없어요. 샌디에고만 이기면 되니까 볼티모어랑. 자, 이 경기는 누가 좀 얘기 좀 해줘봐요. 오릭스와 니혼햄. 저는 안 갈 건데. 이 경기 뭐 가야 돼요? 알려주실 분.
몰라요? 전 모르겠어요. 그죠? 이 경기 또 지방구장이기도 해요. 예. 자, 몰라요. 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축구 경기들은 자료에 있는데, 좋아 보이는 경기들, 오늘은 축구가 좋아 보이는 경기들이 좀 일본 야구, 일본 축구에서 좀 눈에 띄어요. 국내 축구는 조금 저는 좀 난이도가 있다고 보여지고, 일본 축구 1부 리그, 2부 리그 축구들은 괜찮은 경기들이 있어서, 뭐야? 잠깐만. 승패 주력하고 오바 주력으로 해서 승패는 오늘, 좋아 보이는 게 너무 많아서 4경기 나갔어요. 한 경기 똥배당이긴 하지만. 근데 오바 주력이랑 이렇게 갔으니까 참고하셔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이따 오후에 MLB 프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볼티모어랑 샌디에고 막폴 우리 응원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